오늘 방영된 눈물의 여왕 11회는 정말 드라마 제목처럼 시작부터 눈물 펑펑 쏟게 만들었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시한부 인생임을 고백한 홍해인은 그대로 쓰러져 병원에 실려오게 됩니다. 결국 가족들은 물론 전 국민이 홍해인의 병을 알게 되는데요. 모든 가족들이 그녀를 걱정했지만 특히 그동안 홍해인을 이유 없이 미워했던 엄마 김선아는 그동안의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며 눈물로 화해를 했습니다. 그동안 김선아는 해인의 친엄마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딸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요. 지금 보니 친엄마가 맞기는 맞았네요. 처음으로 똘똘 뭉치게 된 퀸즈 사람들의 첫 번째 목표는 홍만대의 비자금 찾기입니다. 홍만대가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면서 꽁꽁 숨겨놓은 비자금은 현재 한국에 있고 이 돈은 신인 미술 작가들의 그림값을 뻥튀기 시키는 데 사용된 뒤 다시 돌려받는 식으로 세탁을 진행해왔습니다. 모슬이 역시 이 비자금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지만 갑작스런 홍만대의 치매 증상으로 인해 위치를 못 찾고 있죠. 아마 홍만대의 치매 증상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는 홍만대가 치매 걸린 척 연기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만일 홍만대가 멀쩡히 깨어났다면 모슬이가 비자금의 위치를 파악한 뒤 바로 홍만대를 제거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모슬이에게서 목숨을 부지하고 비자금의 위치를 들키지 않으면서 모슬이의 제대로 된 악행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치매 연기를 하고 있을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홍만대의 비자금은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요? 12회 예고편을 보면 백현우가 어느 건물의 평면도를 펼쳐놓고 비자금의 위치를 찾는 모습이 나옵니다. 왠지 이곳은 홍만대의 자택이고 지하에 어떤 비밀 통로를 통해 비자금을 숨겨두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한편 드라마 후반부에 홍해인이 윤은성을 백현우로 착각하며 그를 따라가는 장면은 정말 마음 아팠는데요. 백현우가 끝까지 추격하며 해인이를 부르는 장면 또한 심쿵 그 자체였습니다. 12회 텍스트 예고를 보면 홍해인과 백현우는 현우가 혼자 지내던 오피스텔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홍해인의 임신 가능성도 주목해 봐야 할 듯 한데요. 홍해인은 과거 한 번의 유산 경력이 있습니다. 이 유산으로 인해 백현우와의 관계가 멀어지기도 했는데요. 왠지 이번엔 두 사람의 이세가 생길 것 같은 느낌이네요. 또한 예고편 영상에서 홍해인이 이거 꿈 아니고 현실이 맞아 라는 멘트를 날리는데요. 이 상황은 홍해인의 백혈구 수치가 올라가서 수술받을 조건이 성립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임신을 하면 백혈구 수치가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죠?
즉, 김선아와 정봉애가 준비하는 정성스러운 식단과 함께 임신에 성공하면서 홍해인의 백혈구 수치가 올라갔고 결국 독일에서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악성 뇌종양 환자가 임신을 해서 아이를 가진다는 건 현실적으로는 어렵지만 드라마적 허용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제 개인적으로도 의학적 상식 이런 거 필요 없이 꼭 해인이가 임신에 성공해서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해피엔딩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